이미 가진 건 또 사지 않아요. 이미 가진 건 또 사지 않아요. 띵동. 초인종이 울릴 때마다 택배 상자가 하나, 둘, 셋. 엄마가 그토록 기다리던 예쁜 구두와 옷, 맛있는 와플을 구워줄 새 기계가 도착했어요. 아미는 생각했어요. 나도 새 것이 좋은데 엄마는 맨날 엄마 것만 사지? 그리곤 냉장고 문에 알록달록 붙은 칭찬 스티커를 바라보았어요. 맞아요. 이제 스티커 하나만 더 붙이면 갖고 싶은 돌고래 인형을 살 수 있어요. 아미는 돌고래 인형을 산 뒤엔 또 무엇을 사달라고 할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토요일은 재활용품을 내놓는 날. 아미는 아빠를 도와 재활용품이 가득 든 상자를 들고 분리 배출하는 곳으로 향했어요. 다 쓰지 않은 샴푸와 식용유가 배출함으로 쑥! 아직 쓸만한 모래놀이 도구도 쏙! 버튼을 누르면 예쁜 목소리에 언니가 읽어주는 그림책도 쏙! 엄마는 새 것을 사면 전에 쓰던 것은 버리곤 해요. 그래야 집이 깨끗해진다나요? 그때 한 귀퉁이에서 아또가 무언가를 물고 왔어요. 아미가 며칠 전에 유치원에서 만든 그림책이지 뭐예요. 아미는 뾰로통한 얼굴로 집으로 돌아와 엄마에게 말했어요. 제가 만든 그림책까지 버리면 어떡해요? 지저분하게 왜 가지고 와? 그림책은 또 만들면 되잖아. 엄마는 별일 아니라는 듯이 말했어요. 오늘은 유치원에서 체험학습을 가는 날이에요. 새활용 미술 체험장에 도착하자 버려진 플라스틱, 캔, 유리병으로 만든 작품들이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나는 새활용 크리에이터 리사예요. 버려진 물건으로 새로운 물건이나 작품을 만드는 걸 새활용이라고 하죠. 리사 언니의 설명을 들으며 아미는 새활용이 무엇인지 알았고 예쁜 페트병 화분도 손수 만들었어요. 친구들, 페트병 화분 만들기 재미있었나요? 리사 언니가 질문하자 아미와 친구들은 큰 소리로 네! 라고 대답했어요. 재활용품으로 만드는 미술작품을 만드는 일은 무척 신나고 재밌었죠? 그런데 버려지는 플라스틱, 캔, 유리병, 종이가 차츰차츰 줄어들어서 작품을 만들지 못하는 세상이 되면 더 좋겠어요.
버려진 물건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지구가 쓰레기 섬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아미는 리사 언니의 말에 눈이 동그래졌어요. 리사 언니가 머리 위로 새끼손가락을 들어 올리며 말했어요. 나랑 약속 하나 할까요? 쓰레기를 줄이려면 재활용품을 올바르게 나누어서 배출해야 해요. 지금부터 실천하기로 약속해요. 아미는 재활용품을 가득 들고 분리 배출하러 가던 날을 떠올렸어요. 그런 다음 쓰레기 없는 지구를 위해 약속을 꼭 지켜요. 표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동그라미를 그렸어요. 이미 가지고 있는 물건은 또 사지 않아요. 가지고 있는 물건은 소중하게 사용해요. 두 가지는 반드시 지키기로 마음속으로 다짐했지요. 저녁을 먹는데 엄마가 아미에게 물었어요. 오늘 체험학습 즐거웠어? 아미는 새활용 미술 체험장에서 만든 페트병 화분을 보여주었어요. 그때 아미 머릿속에 쓰레기로 덮인 지구의 모습이 떠올렸어요. 엄마, 그런데 엄마, 지금처럼 많이 버리면 지구가 쓰레기로 가득 뒤덮이고 만대요. 아미는 가방을 열더니 무언가를 꺼냈어요. 쓰레기 없는 지구를 위해 약속을 꼭 지켜요. 표였어요. 엄마, 이미 있는 물건은 또 사지 않고 가지고 있는 물건은 소중하게 사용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아미의 말에 엄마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엄마도 이 약속들 아미와 함께 지킬게. 어디 보자. 엄마가 지킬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 엄마는 플라스틱 통은 여러 번 사용해요. 옆에서 보고 있던 아빠는 올바른 분리배출법에 따라 재활용품을 내놓아요. 에 동그라미를 했어요. 이튿날부터 아빠는 재활용품을 나누어 정리하느라 바빴어요. 페트병은 깨끗이 비우고 물로 헹구어 잘 말려두었어요. 다 쓴 빨대, 색연필과 사인펜은 재활용품으로 버릴 수 없으니 일반 쓰레기통에 넣었어요. 택배 상자는 테이프와 주소가 적힌 스티커를 떼고 차곡차곡 접어두었어요. 엄마는 약속한 대로 플라스틱 통은 버리지 않고 조각난 크레파스와 조그마한 블록들을 담아 재사용했어요. 장보러 갈 때는 한 번 쓰고 버릴 비닐봉투 대신에 천으로 만든 장바구니를 가져갔어요.
오늘은 아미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나눔 장터가 열려요. 아미는 나눔 장터에 가져갈 물건을 챙겼어요. 색연필과 사인펜, 종합장, 그리고 색종이까지 하나 둘 모아둔 학용품이 제법 많아요. 어디에 담으면 좋을까? 아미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비닐 포장지 대신 깨끗한 신문지로 싸고 스티커도 붙였어요. 아미가 유치원 나눔 장터에 가져간 물건들은 모두 동이 났어요. 신문지로 정성껏 싼 물건을 보고 아이들은 신기해했어요. 오, 아미야, 어쩜 그렇게 멋진 생각을 했니? 선생님은 아미를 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집에 오니 엄마도 아미를 칭찬해 주었어요. 오, 기특하다 우리 아미. 그리고 칭찬 스티커판에 마지막 스티커를 붙여주었어요. 아미야, 내일 엄마랑 돌고래 인형 사러 가야지. 엄마의 말에 아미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엄마, 돌고래 인형 사주는 것보다. 잠시 시간이 흘렀어요. 엄마는 아미가 무슨 말을 할지 몹시 궁금했거든요. 한번 꼭 안아주세요. 엄마는 아미를 꼭 안아주었어요. 옆에서 보고 있던 아빠의 얼굴에 환하게 미소가 번졌어요. 그날 밤 아미는 일기를 썼어요. 잠자리에 누워 하루 일을 떠올리니 마음이 무척 뿌듯했어요. 2021년 8월 30일 날씨 맑음. 오늘 유치원에서 나눔 장터를 했다. 안 쓰던 물건을 친구들과 나누고 마지막 칭찬 스티커를 붙였다. 돌고래 인형을 사는 대신 엄마에게 꼭 안아달라고 말했다. 이미 나에겐 인형이 너무 많으니까. 무언가를 사지 않았지만 기분이 참 좋았다. 오늘처럼 약속을 잘 지키면 지구는 점점 더 깨끗해지겠지.